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벌써 7월 31일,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요. 여러분, 이 더위에 이 한 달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코로나 4단계로다가 여러분들 거리두기를 하면서 힘든 때에 여러분 거리두기를 잘하고 여러분이 질서를 잘 지키고 하나님 옆에 기도하면서 여러분 지금까지 하신 것을 축복합니다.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계속되시기를 부족한 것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오늘 말씀에서 이 다윗은 여호와여 왕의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왕이 즐거워하는 것은 뭐냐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농사 짓는 사람은요, 농사가 풍년이 들으면 즐거워합니다. 왕은요, 다른 것이 즐거운 거 아니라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즐거운 겁니다. 수도 없이 이웃 나라들과 전쟁을 하게 되고 이런데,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땅이 넓어져서 좋고요, 그 전쟁에서 전래품을 받아서 전래품을 백성들한테 나눠줘서 좋고요, 또 포로를 잡아다가 포로를 노예로 다 쓸 수 있어서 좋고, 그래서 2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다. 셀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서 전쟁을 하면 언제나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이다, 이것을 이야기했고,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머리에 씌워주셨다. 이거는 승리자만이 쓸 수 있게 하여 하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사람의 도움이 아닌 하나님의 상으로 그 기도의 결과물을 만들어 주셨다. 그래서 영원히 장수한다. 그래서 전쟁에서 목숨을 보존하고 영원히 장수하게 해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5절 말씀에서 그의 구원에 그의 영광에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셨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거룩의 분량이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의 분량이 어디에서 어디까지냐? 거룩의 분량은 하나님은 왕에게 영광과 존귀와 위엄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영광과 존귀와 위엄을 입혀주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극히 복을 받게 하시며 또 즐겁게 기쁘고 즐겁게 해주셨다. 하나님은 주신 복을 기도로 그들에게 즐거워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잖아요. 누구에게나 복을 다 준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복을 누구나 받았는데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 복은요, 복이 돌이나 어떤 무게에 눌려 있는 것처럼 눌려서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기도해서 기도로다가 그것을 들춰내면 그 안에서 즐거움이 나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즐거움은요, 우리가 기도로 다 들춰내야지만 즐거움이 흘러나옵니다. 이래서 즐거움이 흘러나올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7절에 보니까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하심이 흔들리지 아니한다. 그래서 교만하지 않고 오직 겸손하게 하소서. 내가 이렇게 된다 할지라도 날마다 겸손해질 수 있도록 나를 도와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8절 하반절에 보니까 왕의 오른손이 왕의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불법을 찾아내고 하나님 왕의 권력은 견고해지게 만들어준다. 하나님의 마음과 기도하는 왕의 마음이 같은 마음이 되게 해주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9절 말씀에 보니까 왕이 노할 때에 그들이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한다. 그래서 왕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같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마음이 왕의 마음과 또 같게 해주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믿음은요, 기도할 적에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되게 하고, 기도할 적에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과 일치되게 돼서 우리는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11절에서 보니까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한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요, 사람들이 음모를 꾸며도 기도하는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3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으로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그래서 왕이 높아지는 것은 교만할까 하오니 오직 하나님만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바울은 이렇게, 바울이 아니라 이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기가 높임을 받는 것보다 하나님이 높임 받기를 원한다, 이렇게 겸손으로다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이제 내일서부터는 이제 8월이 시작됩니다. 이 8월도 겸손으로 다 시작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다 날마다 겸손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로, 사랑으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